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예, 히브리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라고 하는 그런 기독론의 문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지만은 오늘 나온 본문을 통해서 보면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9절에 보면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예. 뭐 히브리서 4장 16절이라든지 로마서 5장 2절도 마찬가지 얘기지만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들어가려면, 그죠? 휘장들을 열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은혜와 담력을 얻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하는 그런 복음서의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휘장은 곧 그리스도의 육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누구든지 이제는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성소로 바뀌어졌다. 근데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 구원의 길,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어떤 길? 새로운 살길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새로운 살길. 세례를 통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하면서 그 세례는 단순하게 그저 물속에만 들어갔다가 나오는 그런 씻음으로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핏뿌림을 받은 것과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사의 과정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죄의 용서함을 받는 그런 정결한 예식을 세례식으로 우리가 거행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22절에 보면 그런데 그 세례 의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바로 우리 마음에 핏뿌림을 받는 것과 같다. 세례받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백성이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23절에 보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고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구원의 길을 여시고 새로운 살 길을, 새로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그분의 피뿌림을 통해서 우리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과 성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런 등등의 모든 것들이 다 뭐냐면 믿음의 도리죠. 그 믿음의 도리가 우리에게 소망을 가져다주고 그리고 우리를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서로 돌보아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모이라는 거죠. 성도 간의 교제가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에게 위로를 주고 서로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줘야 된다는 거죠. 두세 명이 모여서라도 우리가 같이 함께 기도하고 같이 손을 잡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같이 함께 모여 위로하고 찬송하고 기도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습관인지, 믿음의 습관이죠, 사실은요. 그런 것들이 지금 사실 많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3년의 기간을 거치면서 설마 그렇게 될까 생각했는데, 그런데 설마가 사람을 잡는 거죠. 뭐 큰 교회, 많이 모였던 교회는 뭐 별 그렇게 타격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적게 모였던 작은 교회들은 사실 타격이 우리 주위에서도 보면 굉장히 심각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그런 것들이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오늘 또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히브리서 10장 25절의 말씀을 한 번 더 깊이 새겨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모이자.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더욱더 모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 네.
이것은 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우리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형식이 담겨져야 내용이 담겨질 수 있는 겁니다. 물그릇을 만들어야 물이 잠길 수 있는 거죠. 그 물그릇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어떻게 보면 형식이에요. 그 형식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은 그러면 물이 담겨지질 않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그 내용물이 담겨지기 위해서는 교회에 모이는 이런 형식이 있어야, 그래야 비로소 그 내용물이 담길 수 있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가끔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옷이 어떻게 해야지 오래 갑니까? 옷을 그냥 내팽개치면 안 돼요. 옷걸이에다가 걸어놔야지. 그죠? 그래야 옷이 제대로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옷이 되는 겁니다. 옷걸이가 망가져 버리면은 땅바닥에서 이리저리 뒤척뒤척 되다가 결국 사라지고 마는 거죠. 그런 것처럼 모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형식입니다. 이 형식이 갖춰지지 않으면 그러면 내용물이 제대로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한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삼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무엇을 얻었는가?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새로운 살 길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분의 육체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그가 피뿌림을 통해서 우리가 담대하게 이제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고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고 악한 양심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쫓아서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새로운 살길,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을 가까이 모시고 살아가는 그 길이 바로 우리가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주님, 저희들에게 오늘 하루도 새로운 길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모이기를 애쓰는 그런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